하천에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하천의 규모, 거기 보면 A급 하천이 있고요. 그 다음에 B급 하천, C급 하천, D급 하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홍수 재현기간이 홍수의 재현기간으로 따졌을 때 여기 몇 년이냐면요? 200년이고요. 그 다음에 B급 하천, C급 하천, D급 하천인데 이거는 100년에서 200년. 요거는 80에서 100년. 근데 요거는 50에서 100년이에요. 맞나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요걸 갖다 무슨 A급 하천은 무슨 하천이냐면요. 적용 하천 범위예요. 적용 하천 범위라고 해요. 그래서 국가 하천, 이것도 국가 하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방 1급 하천이고요. 이건 지방 2급이에요. 하천 하천은 다 똑같아요. 근데 국가 하천 보자는데 이거는 중요 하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덜 중요한 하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써있네. 국가하천의 주요 구간, 국가하천 지방 1급, 2급. 그죠? 그래서 요거 50, 80, 그죠? 요거 얼마죠? 150? 네, 100에서 200년이죠. 50, 80, 100, 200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이게 면접에서 물어본다고요. 근데 시험장에 가면요, 시험장에 가면은 1차 시험에서 느닷없이 하천의 종류, 하천의 규모 이렇게 딱 물어볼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시험장에 어떻게 했냐면, 참고로 하천 제방의 종류가 뭐가 있냐, 이게 시험장에 난 적이 있었어요. 제방의 종류를 기술하시오. 이게 딱 난 적이 있었다. 본제, 월류제, 뚝제, 놀뚝제, 그런 걸 우리가 하천의 종류라 그러죠. 네, 그래서 이런 단일 항목으로 된 거는 여러분들이 좀 외우실 필요가 있습니다.